안녕하세요. 이즈앤트리 모델 재민입니다. 지금은 이즈앤트리 스킨케어 화보 촬영 현장인데요. 새로운 촬영인 만큼 떨리지만 예쁘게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의 에너지를 받아 화이팅! 첫 촬영 소감이요. 일단 이 이즈앤트리의 첫 모델로 저를 이제 고민 없이 선택해 주셨다는 게 너무너무 기뻤고, 그래서 이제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에 살짝 부담도 되지만 멋진 컨셉과 에너지 넘치는 현장 분위기 덕분에 더 몰입해서 잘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즈앤트리 촬영 컨셉은요, Active Skin, Skin Future의 두 가지 컨셉인데요. 미래의 피부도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싶은 이즈앤트리 스킨케어의 의미를 제가 잘 표현해 낸 것 같나요? 네, 이즈앤트리 모델이 되면서 제품을 하나씩 사용해보고 있는데요. 매력적인 자연 원료, 보라색 유향파의 액티브한 성분으로 피부에 효과적인 제품들이 만들어진다고 해요. 민감한 피부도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트러블 진정이 필요하거나 그 흔적이 고민인 분들께 추천합니다. 그 다음에 이즈앤트리는 인생템이 많기로 소문이 자자해서 피부관리에 진심인 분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네, 뭐니뭐니 해도 좋은 피부로 가꾸기 위해서는 클렌징이 아주 중요한데요. 그래서 이 어니언 클렌징 폼을 써서 아주 꼼꼼하게 클렌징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클렌징을 하면 또 약간 조금 건조해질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또 자극받은 피부는 이 어니언 젤로 진정을 시키고 이 피부의 촉촉함을 유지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앞으로 이즈앤트리의 더 다양한 제품을 써보고 더 좋은 게 있으면 여러분들께 또 공유하도록 할게요. To be continued.